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슨 불만이 그리 많은가. 일단 작은 일이라도 해보고 나서 말해도 늦지 않는다. 먼저 행동으로 옮기고 나서 말하라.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시작하고 변화를 만드는 것이 아닐까요? 원대한 성취를 하겠다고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목표를 세워 애쓰기보다는 작고 쉬운 행동에서부터 하나씩 달성해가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위대한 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명언을 몇 가지 살펴봅시다. 나는 삶을 위한 꿈을 꾼다. 가장 놀라운 일들은 우리가 가장 예상하지 못했을 때 일어날 수 있다. 나는 밤에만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꿈을 꾼다. 나는 먹고 살기 위해 꿈을 꾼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할 일은 내일 당신이 이루어야 할 큰 일을 위하여 좋은 습관을 미리 들여두는 것이다. 인간이란 어려움 속에서 성장할 때 더욱 성장할 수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꿔 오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가장 위대한 업적은 아이 같은 호기심에서 탄생할 것이다. 마음속 어린아이를 잘 간직해 두어라. 당신이 어릴 적 가졌던 원대한 꿈을 절대로, 절대로 잊어선 안 된다. 현실 세계에는 악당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영웅이 되어야 한다.